반갑습니다. 디스 워 오브 마인 The Last Broadcast 두번째 DLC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아빠의 약속 그 첫번째 DLC랑 동시에 구매해서 플레이하게 됐습니다. 전 말릭입니다. 전쟁이 짓밟힌 포고렌에서 다시 한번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오늘 밤은 고요하네요. 아직까지는. 동네 근처에서 총성이 몇 번 들렸습니다. 하지만 안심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여러분 곁에 찾아가서 취재하고 고발하고 해야 될 말들을 하겠습니다. 포고렌의 목소리였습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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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다친 친구인가 보네요. Last broadcast. 1일차. 한번 시작해볼까? 에스마, 조용한 도둑. 나에게 정말로 남은 건 말릭뿐이다. 말릭, 장애인. 아, 원래 라디오 BJ였네요. 그럼 당연히 먼저 파밍을 먼저 해야겠지? 좋은 음악이 담긴 비닐 레코드. 이 친구는 다리가 다쳐서 기동성이 이렇다. 그래도 뭐 파밍은 할 수 있지 않겠어? 딴따라란. 침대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웃고 있는 젊은 부부의 사진이다.
협박 편지다. 그 망할 주둥이를 닥치지 않으면 영원히 입을 다물게 만들어주마. <laughs> 못 올라가니? 오케이. 내려오는 거는. 2층만 움직일 수 있는 건가 보네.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소식을 알아봐야겠어. 오케이. 이거 쓸 데도 없어서 그냥 바로 쓰겠습니다. 한참 걸리네. 오. <clears throat> 좋아요. 정원으로 가는 길이 끊겼어. 돌무더기를 파내야 돼. 손으로 안 돼? 아, 곡괭이. 곡괭이가 생겼나? 이건 뭐야? 아, 여기서 방송하는 거? 오케이. 그러면 여기. 밤을 조용히 지낸 것도 오래전 얘기야. 싹 다 파밍하고. 그래. 다이아. 좋았어. 딴딴딴. 금속 가공대를 만들어야겠지? 그래, 방송해봐. 아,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은 너는 할 게 없네? 야씨, 무례하다.
그래. 곡괭이가 이렇게 칼. 오케이. 그럼 바로 다음 날로. 아, 얘는 아예 못 나가네. 공원. 비교적 안전한 곳으로 여겨졌다. 유령의 집. 새로 생긴 게 좀 있네요. 동네 아이들은 귀신 들린 집이라고들 합니다. 주유소. 일단은 공원을 먼저 가봅니다. 딱히 챙길 것도 없으니까 바로. <clears throat> 여기는 정말 평화로운 것 같아. 여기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딴딴. 오, 톱. 약재. 오케이. 아우, 톱을 바로 쓰라고 주네. 누구세요? 아, 싫은데? <laughs> 아, 그래. 맵이 되게 작은데? 이게 뭐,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걸어봐. 정말 감사합니다. 확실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어우씨. 어? 님은 또 누구세요? 그냥 파밍하고, 여기도 파밍하고. 어, 그래. 그래. 어? 야, 나 총 좀 줘봐. 아, 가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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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케이. <clears throat> 안전하게. 지뢰 같은 게, 아, 시체다. 아, 어? 어, 파밍하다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따란, 따란, 따란. 오케이. 이게 끝이구만. <clears throat> 위에도 마저 파밍하고. 나무. 아, 빠루, 빠루. 오케이. 그럼 우선은 부품들, 나무, 나무, 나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뭐였지 방금? 2일차 에스마의 수색. 오늘 밤은 조용히 있습니다. 뭐야 이거. 방송할 게 생겼나? 나쁜 소식이야. 당연히 빠루를 만들어야겠지? 그치? 포그린 주민 여러분, 세인트 티몬 공원에는 절대 가지 마세요. 이미 여러 명이 사살당했습니다. 더는 저격수로부터 안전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방송을? 오케이. 공원에서 죽을 뻔했지만 살아남았어.
다 만들었니? 스토브 또 만들어야겠죠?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배가 안 고프구나. <clears throat> 오케이. 장작 두 개씩이나 들어가네. 뭐 이제 딱히 캘 것도 없으니까. 에이씨. 다음날로. 마저 파밍을 해봅시다. 빠루로. 가자, 가자, 가자. 아, 내려가야지. 아직도 쏘고 있니? 안 쏘고 있니? 아씨! 아씨! 빨리. 아, 개자식. 사라졌네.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 다쳤잖아. 아. <laughs> 열받네. 좋은 거. 오케이. 가져갑시다.
요것도 챙겨가고, 물, 전기, 이렇게. 나중에 또 볼 일 있으면 오자고. 3일차. 조용했습니다. 약이 없네. 찾아봐. 가서 자라, 잠이나. 피곤한데. 잠깐, 뭐야. 담배를 피움. 술과 담배를 하지 않음? 뭐지? 마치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과 비슷한 건가? <laughs> 너도네? 담배를 피지만 술과 담배를 하지 않는다고? 곡괭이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만들 수가 있나? 내려와봐. 새로운 송신문 입수. 들리나? 저 망할 라디오 방송 때문에 내 위치가 들통나서 아무도 공원을 통과하는 길을 사용하지 않는다. 아, 위험하단 소리네. 곡괭이 만들어주고. 너 혹시 여기 곡괭이 있으면 캘 수 있니? 아저씨 여기도 오는 거야? 굉장히 바쁜 양반이었네. 아, 야, 춤 좀 추는데?
캘 수 있어? 일단 너 나가봐. 어, 캐네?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빨리 가봐, 임마. 그럼 거래해야지. 뭐지? 경고하려던 말을 들었어. <clears throat> 그럼 뭐 없어? 커피 구하기 어려워지고 있다네. 오케이, thank you. 이거. 좋은데? 요거도. 요거도. 요거? 두 개나, 아씨. 이렇게. 개불, 그리고 담배. 근데? 안 돼? 안 돼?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치료하고 밤을 자겠습니다. 너 뭐해? 아, 피곤함이 떠버렸네? 4분의 1? 아, 너가 가서 자야지. 밥 먹고 자. 아니, 약 먹고 자, 약. <clears throat> 방송. 아, 저격수 새끼 때문에 커피 가격이 오를 것입니다. 아, 이렇게. 오케이. 빨리 가서 잘래? <clears throat> 야, 얼마 못 자. 빨리 자야 돼. 자, 오케이. 밤이 되었습니다. 유령의 집 출발. 바로 챙겨가야겠지?
사람이 맞출 일은 없겠다. 쥐겠지? 음식. 오케이. 이것도 열어두고. 소파. 유령의 집이라. 유령은 없나? 오케이. 못 챙기네요. 일단 다 두고. 수비라에게 처음 이 나라에 왔을 때는 안전하리라 생각했지만 이곳에서도 전쟁이 발발했어. 나를 안전한 곳으로 실어다 줄 남자를 기다리면서 기도해줘. 코피가. <laughs> 코피스. 내려가 봅시다. 톱이 필요하네요. 톱. 오케이. 근데 어차피 지금 톱을 못 만드니까 톱을 챙겨서 한 번 더 파밍을 합시다. 업그레이드 한 뒤에. 그러면 빠루를 두고 먼저 나무, 물, 다이아 이렇게 고기. 오케이, 퇴근.
소리 바뀌는 거 봐봐. 밖으로 나오니까. 에스마가 돌아왔습니다. 4일차. 좋아. 아주 배고픔, 아주 피곤함. 다 죽어가는구나. 영상으로 바뀌었고. 너는 이거 덕해. 음식을 좀 만들어 봅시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아, 까비. 책 불태우자. 넌 아직 말짱하니까 좀 참고 얘 먹이고 재우고 다음날 톱을 만들어야 되는데, 톱을. 아까는 그렇게 잘 뛰어다니지 않았니? <laughs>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까비. 하나, 몇 개씩 부족하네. 칼도 못 만들고 삽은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마저 가져올까? 거기 있는 거? 아니면 다른 데를 가볼까? 딴딴딴딴딴. 한숨 자고. 그래 그래. 자자자자. 내 소식을 들은 사람이 없군. 꽤 오래 걸리네 이것도. 이렇게. 여기 밑에 있네. 계단도 있네. 빠루를 찾아와야겠다. 이틀 정도 걸리니까.
뭐 좀 있니? 오, 새로운 송신문 입수. 그렇지. 평범한 사람들이지. 아무 죄 없는 사람들. 공원의 저격수에 대해 경고해줘서 고마워요. 아, 오케이. 뿌듯. 뿌듯. 그럼 어디 가볼까? 여기는 다 털린 건가? 여기를 마저 갈까 그냥? 아, 오케이, 여기를 가자. <clears throat> 별거 없을 것 같아. 그래봤자. 어, 여기도 있었네. 탄피. 쓸데없죠. 여긴 못 올라가나 근데? 안 되네. 자, 그러면 뭘 가져가야 되냐? 화루, 요것들, 담배, 허브, 물.